네, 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작은 소류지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특이하게 평일날은 낚시를 할 수 없습니다. 옆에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의 소유의 저수지이고요. 그리고 그 저수지가 평일에는 경비 쓰는 아저씨들이 계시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 낚시를 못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주말에 출조를 하면 경비 아저씨들이 한 분밖에 안 계셔서 그 저수지까지 관리를 안 하기 때문에 주말에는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은 안성 고삼 쪽에 있고요. 정말 멋진 포인트입니다. 뭐 다 있습니다. 부들, 떼짱, 그리고 연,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갖춰져 있는 저수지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삼 저수지로 쭉 가시다 보면 여기에 한솔 아이원스라는 회사가 나옵니다. 이 회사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쭉 들어가다가 정면에는 이제 회사로 들어가는 입구고, 왼쪽에 이렇게 또 외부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 하나 또 있습니다. 네, 외부 주차장으로 이렇게 쭉 타고 들어갑니다. 비포장도로로. 네. 이렇게 비포장도로로 쭉 가면 누구나 주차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진빵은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야외 주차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끝까지 들어갑니다. 끝까지. 자, 끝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쭉 들어가 볼게요. 네, 끝까지 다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끝이고요. 네. 요즘 뱀이 많기 때문에 꼭 필히 장화는 신으셔야 됩니다. 차에서 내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Pink champagne, I'm totally vibing. It's true what they say, it's all about timing. I'm doing okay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Can't help but love my style. Just caught in the feeling. So much glitter, you can't forget her, a superstar. Like ooh, we just get better, our dreams get bigger, and we won't stop. Like ooh, hey, you've come this far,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row the confetti like, hey, you know who you are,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row the confetti like, confetti like, confetti like. 1980, purple Mustang. I'm feeling myself tonight. Yeah, I'm doing okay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Can't help but love my style. There's so much glitter, you can't forget her, a superstar. Like ooh, we just get better, our dreams get bigger, and we won't stop. Like ooh, hey, you've come this far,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네, 장화는 꼭 필수입니다. 여러분, 장화는 꼭 신으셔야 돼요. 장화를 신으시고, 예, 저수지 쪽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무누미가 나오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입니다. 연도 잘 발달되어 있고, 저 앞쪽으로는 떼장, 그리고 갈대, 네, 부들, 이런 것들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무눔이고요. 네, 계속 들어가 볼게요.
sunrise and throw the confetti like, hey, you know who you are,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e confetti like, hey, you've come this far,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row
정말 포인트 이쁩니다. 네,
You know who you are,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row
계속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소 보여드릴게요. 아, 이쁘죠, 포인트. 계속 한번 들어가 볼게요.
Confetti like.
아, 포인트 봐보십시오. 이쁘죠? 앞쪽으로는 떼짱, 네, 그리고 연밥, 기가 막히죠. 네, 이렇게 조금 깊게 들어오면은 진짜 여기 멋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번 봐보십시오. 아, 어이구, 어떻습니까? 이곳에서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낭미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오늘도 멋진 포인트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정말 모든 모든 조건이 다 갖추어진 그런 필드에 와 있습니다. 마름, 떼짱, 부들, 연, 어리연, 모든 것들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진짜 완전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그런 필드에 지금 나와 있는데, 이곳에서 이제 제일 크게 잡은 씨알은 4자까지 출물이 됐다고 현지분께서 얘기해 주셨고요. 4자 허리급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도 뭐 그렇게 터가 만만한 곳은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대편성은 총 5대를 대편성을 했고요. 길게는 60, 짧게는 36대까지 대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60, 그리고 52, 42, 38, 네, 36, 네, 이렇게 5대를 대편성을 했고요. 수심은 대략 60대 기준으로 한 2m, 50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36대 기준으로는 1m 한 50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파이팅 넘치게 한번 잉어든 뭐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60대 같은 경우 지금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투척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60대 같은 경우에는 옥수수로 일단은 낚시를 진행을 하고 바람이 좀 멈추면 60대도 글루텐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60대 옥수수에 찌를 멋지게 한번 올렸습니다. 멘트 도중에 챔질을 못했는데 옥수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찌가 안 내려갑니다. 찌가 안 내려가. 찌가 안 내려간다. 찌가 안 내려가. 아. 오싸. 한 마리 나왔어. 아따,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하, 5치 정도 되는 붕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laughs> 이쁘네요. 아따, 이쁘네. 자, 지금 붕어는 옥수수에 올라왔습니다. 한 4치 정도 되는 붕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옥수수 먹고 올라왔어요.
지금 전부 다 옥수수로 교체를 했습니다. 옥수수도 지금 보니까 잘 먹고 잘 올려줍니다. 다 올려. 알았어. 아유, 야야야. 아, 근데 힘이 엄청 좋습니다. 얘들이 <laughs> 요만한데. 아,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지금 뭐 폭염입니다. 폭염. 지금 찍히는 게 33도로 찍히고 있습니다. 와, 이 써큘 없었으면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저는 써큘을 이렇게 이제 카메라 삼각대에 이렇게 설치해서 바로 얼굴로 바람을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아, 30분만 더 진행을 하고 이제 철수를 하겠습니다. 좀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은데 딱 30분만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굳이 저 먼 데까지 아, 요런 붕어들이, 아, 진짜 요런 붕어들이 네, 계속 찌르갖고 놉니다. 아, 그래. 자, 이제 슬슬 철수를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어두워지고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아, 정말 멋진 포인트고요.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모든 게 갖춰진 그런 필드입니다. 아주 수려하고 괜찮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수심도 여름에 낚시하기 좋은 메다권을 넘어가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평일날은 낚시를 할 수 없습니다. 낚시를 할 수 없고 주말에만 낚시할 수 있으니까, 네, 오실 분들은 한번 오셔서 정말 멋진 포인트를 눈으로 즐기시고, 그리고 찌맛도 즐기시고 손맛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멋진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